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옥현의 안보정론 이제 세 번째 뉴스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뉴스가 상당히 많아요. 제가 간단간단하게 여러분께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지난 7일 날 북한의 강제 추방한 선원 그리고 8일 날 선박까지 완전히 넘겨져서 우리 대한민국 땅 안에서 이번 북한 선원과 강제 추방과 관련된 물적, 인적 흔적은 완전히 제거됐습니다. 그러나 그 후폭풍 만만치 않습니다. 더군다나요, 내년에는 임기 3년에 유엔 인권이사국이 됩니다. 우리 자유한국이. 우리 한국이 유엔 인권이사국이 되는데 이거 스스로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망신스러운 국제사회에 나라를 만들어 놓은 현 문재인 정권의 그야말로 대북 정책, 유엔 정책까지도 송두리째 다 망가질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난 92년도에 전격적으로 유엔에 가입한 이후 우리 한국은 유엔에서 완전한 중견국으로서의 위상을 자랑하고 있어요. 국제사회에서 비교적 목소리가 그래도 많이 존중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북한 선원 강제 추방을 계기로 이러한 유엔 내의 위상 땅에 떨어지고요. 특히 대한민국이 정말 선진 민주국가가 맞는지 북한만 또 못하다는 평가를 들을 것 같습니다. 왜냐? 북한은 세계에서 가장 잔인한 국가고 올해 15번째로 유엔에서 인권 결의안이 바로 어제 통과가 됐어요. 이러한 엄중한 현실 속에서 그야말로 유엔이 나서서 북한의 인권 문제를 개선하는 결의안을 15년째 지금 채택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 이런 선언을 강제 추방한다는 게 문명국가에서 도대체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정말 저도 이런 방송 하고 싶지 않아요. 예. 아니, 우리나라를 국제사회에 좋은 나라라고 홍보될 수 있는 소재를 찾아서 우리 국민과 함께 공유하면서 즐거움을 갖고 방송을 해야 되는데요. 이 방송, 제가 하는 방송 해외 교포들이 많이 봅니다. 결국은 외국 사람들도 보는 사람들이 있다고 저한테 알려오고 있어요. 서울에 오면 저한테 연락해가지고 만나는 외국인도 있습니다. 왜 그 사람들은 또 다행히 한국말을 알아요. 이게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정말로. 아무리 참고 참더라도 정말 이해할 수가 없어요. 이러다 보니까 유엔에서 열불이 난 것 같아요. 왜? 지금 대한민국의 인권 대통령이 과거에 대통령이 되기 전에 뭘로 정치적으로 자기 가치를 내세웠습니까? 인권 변호사 아니에요? 노무현 대통령도 인권 변호사 아닙니까? 과거에 이러한 유사한 사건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변호사로 일할 때 뭐라고 얘기했는지 여러분들 제가 인용하지 않더라도 다 아시죠? 얼마나 이게 조국만이 위선적인 게 아니에요.
항상 정치에 좌파가 있고 우파가 있는데 좌파의 우파보다 먼저 선점한 개념이 인권 아니겠어요? 인권, 그러한 선점한 인권, 선점한 공정, 선점한 정의, 선점한 이러한 개념들이 단순한 정치적인 구호로만 외쳐가지고 그야말로 국민의 기대, 국제사회의 기대, 국제사회에서 대한민국 하면요, 정립된 위상이 있어요. 이거를 송두리째 지금 망가뜨려 놓고 있는 현 정권. 단순하게 국내 정치만 못하는 게 아니라 외교를 못하는 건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니죠. 이렇게 못하는 외교 강경화를 뭐 동작 의뢰 내놔가지고 나경원 의원과 부딪히게 한다. 제 지역구인 서초갑에 보낼까 망설이고 있다는데 부디 서초갑에 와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저도 강경화 장관 잘 압니다. 유엔 대표부에서 같이 근무했어요. 인간 자연인으로서는 훌륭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공직자, 더군다나 외교의 사령탑으로서는 맞지 않다. 이렇게 강경화 장관이 취임할 때 뭐라고 그랬어요? 자기가 유엔에서 일한 그 연장선상에서 인권 문제를 돌보겠다 얘기했는데 지금 북한 선언 추방했는데 단 한마디 말을 못하고 있어요. 잘릴 거가 그렇게 두렵습니까? 현 정권 원전 장관 멤버만 할 만큼 한 거 아니에요? 문재인 대통령에 충성하는 건 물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더군다나 유엔 인권 분야에서만 오랫동안 일해온 사람이고 OHCHR 유엔 인권 고등판무관실에서 부대표까지 지낸 외교 장관인데 여기에 대해서 말 한마디 못하고 있고 이거 개인적으로도 얼마나 부끄러워요. 이럴 때는 대통령을 직접 대면 보고 해서 이래서는 아니 되옵니다 하고 안 되면 매티스 같이 사표 내고 나오는 게 낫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에서는 하루만 장관해도 장관 대우 받아요. 불행하다. 나라를 불행하게 만들고 있다. 그래서 강경화 장관 이쪽 서초 갑에 와가지고 저하고 일전을 불사하기를 전 간곡히 당부합니다. 우리 서초 갑 지역이 아니라 전국 어디라도 유명한 원로 정치인들, 뭐 현 여권의 대명사라면서요. 그 나경원 원내대표가 한번 붙어보십시오. 우리 유권자들이 어떤 선택을 하는지, 나라를 망신시킨 사람을 국회의원으로 선택할 것인지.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유엔의 인권고등판무관이요, 이달 중에 서울에 와서 조사를 한다고 그래요. 바로 정부 조사하면 당연히 외교부 조사하죠. 왜? 국제법을 준수할 수 있는 제1차적인 기관이 대한민국에서 누굽니까? 물론 각 소관 분야별로 국제법을 준수할 기관이 하나둘이 아니죠. 그러나 외교부가 맨 1번 순위에 서 있다. 지금 국제인권 전문가들, 그 다음에 유엔에 있는 최고위 관료들, 그 다음에 NGO 단체들이 지금 난리가 났어요. 우리 한국 내 변협, 무슨 뭐 물망초, 무슨 탈북자 인권단체 그 정도 수준이 아닙니다.
국제적인 모든 인권 관련 단체와 유엔 기관까지 직접 나서서 이번 우리 정부의 북한 선언 추방 조치에 대해서 분개하고 있어요. 분개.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사람들도 다 전문가들이잖아요. 첫째, 우리 국내 한국법, 헌법 위반 사항이에요. 두 번째, 국제법 위반인데 국제법은 지금 여기저기서 자꾸 많이 나와요. 유엔 고문방지 협약. 이거 우리가 당사자입니다. 조약 당사자. 유엔 고문방지 협약에 대한 위반은 말할 필요도 없고, 또 하나 1990년도에 발효된 시민적 정치적 권리에 관한 국제규약, 비규약이 있는데 여기 제14조에 위반된다고 나와 있어요. 모든 형사 피의자는 법률에 따라 유죄가 입증될 때까지 무죄로 추정받을 권리를 가진다라고 규정되어 있어요. 이러니 정부가 살인 등 중대한 비정치적 범죄자, 흉악범이기 때문에 이게 보낼 수밖에 없다. 이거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차라리 그냥 다른 핑계대고 차라리 보내지. 뭐 흉악범 운운하고 이러니까 무능하다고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대단히 죄송하지만. 뭐 아는 게 있어야죠, 현 정권이. 이러다 보니까 유엔에 있는 OHCHR이라고 인권고등판무관실, 뭐 난민 신청할 때, 정치적 망명할 때 전부 이 기관의 최종 심사를 받습니다. 그래서 유엔에서 인권을 파수꾼처럼 지키는 기관이 바로 OHCHR인데요. 여기에 강경화 장관이 부대표를 오랫동안 했어요. 그러면서 또 마이클 커비 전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 위원장이에요. 이 마이클 커비도 나와서 이분 이름도 여러분들 뭐 생소하지는 않을 겁니다. 미국의 소리 방송에 나와가지고 북송이 조약이나 법적 전문성이 없이 이루어짐에 따라 보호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예. 북한 주민 2명이 범죄라는 주장은 남을 속이는 것으로 악명 높은 나라의 주장일 뿐이다. 한국에 도착한 북한 주민은 한국 국민이 될 헌법적 권리가 있다. 이게 얼마나 창피합니까? 그래가지고 이 일반 난민들도 난민 심사를 거쳐서 난민지위가 인정되고 안 되고 하는데 헌법상 우리 국민으로 되어 있는 확실한 대한민국 국민을 아예 북한으로 박해를 주는 북한으로 돌려보낸 거. 이거는 송환 금지, 즉 고문 방지 협약과 강제 송환 금지라고 하는 국제법을 완전히 위반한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 중국에다 대고 우리가 그동안 절대 탈북한 사람들 북한에 보내지 말라고 얼마나 우리 대중인권외교의 제1번, 제1페이지에 나오는 게 그거 아니에요. 중국 정부요. 대발 탈북자들의 인권을 생각해서 북한에 넘어가면 강제 수용소에 수용되거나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처벌을 받으니 인권 보호 차원에서도 절대 탈북자들 북한에 돌려보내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북한에 돌려보내는 중국 정부를 우리 정부가 어떤 정부로 봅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국제적으로 가장 낙후되어 있는 취약한 인권정책을 가진 나라로 비판하잖아요. 중국보다도 못한 나라가 된 거예요. 중국은 법률상으로 북한 주민을 갖다가 중국 주민이라고 안 하잖아요. 근데 대한민국 헌법은 북한 주민을 대한민국 국민으로 취급해요. 그러니까 중국보다도 인권면에서 못하다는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이러다 보니까 이제 유엔에서 10월 달에 말이죠. 10월 달에 북한 인권 토의하는 토의 세미나를 개최할 예정으로 있다고 합니다. 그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인 미국, 영국, 불란서와 대북 제재위원회 의장인 독일이 세계 인권의 날인 다음 달 10일 날 북한 인권 토의 개최를 모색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될 경우에는 국제적으로 대한민국을 비판하는 수위와 그 강도가 세질 수밖에 없다. 더군다나 오토 웜비어 대통령을 만나고 싶다는데 못 만난대요, 일정상. 청와대가 또 해명을 했어요. 오토 웜비어 부모를 안 만난다는 게 아니고 22일 날 열리는 납북 피해자 대회 거기에 참석하지 않겠다. 당연히 대통령이 이 대회에 가서 오토 웜비어 가족을 만나서, 아니 아들을 잃은 가족이잖아요. 위로를 해주는 게 지극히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김정은이 무서워서 또 못하는 거예요. 이거. 제가 이런 중요한 방송하는데 방송 끝나고 2분 지나면 노란 딱지 바로 붙어요. 어제 오늘 한 거 속속 다 붙어요. 자동으로 붙어요. 제 방송이 블랙리스트 올라간 것 같아요. 블랙리스트. 자동적으로 AI 와서 노란 딱지 딱딱 붙여주는 것 같아요. 다른 이유가 있습니까? 오늘 그래서 우리 자유한국당을 이 유튜브 노란 딱지 붙는 거 구글 코리아의 고인사를 초대해서 우리 유튜버 인사들과 간담회를 갖습니다. 거기에서 우리 유튜버 하시는 분들 아니면 우리 NGO들께서도 유튜버들이 입는 이런 정신적 그 다음에 물적 피해에 관해서 손해배상을 청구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집단적으로 손해배상을 청구하면 우리 자유한국당에 무료 변론을 해주는 이 법률가들이 수백 명이 있습니다.
이 수백 명의 우리 자유한국당의 조언을 해줄 변호사들이 적극적으로 변론을 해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런 인권 문제마저도 노란 딱지 바로 붙습니다. 우리가 힘을 합쳐서 우리 자유우파 방송들을 더 힘센 방송으로 키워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방송은 더군다나 일체 후원금, 자율구독료, 무슨 슈퍼챗 이런 거 일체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오로지 많이 구독해 주시면 그에게 엄청난 말하자면 자유우파의 세력들을 하나로 묶는데 귀중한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을 기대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